어, 이 여섯 가지 운동을 다 하면 육십 초가 걸리는데 활동이 적으신 분은 이 십 초만 해줘도 됩니다. 근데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팔십이 넘어서도 활동을 하려면 이 일 분 운동만 제대로 해줘도 근육이 생기고 또 파워가 생기고 순발력이 생겨서 팔십이 넘어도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운동은, 아, 일 분씩 일주일만 해줘도 근육이 오 퍼센트가 생긴다는 그 히팅거, 해팅거 박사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여러 가지 연구 발표했습니다. 아, 이 운동으로서 우리, 아, 이 방송을 보시는 경찰 가족 여러분들과, 어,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유익을 얻으시고 건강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아, 예, 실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운동 지도자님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아, 이 여섯 가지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운동은 각 운동마다 십 초씩 해야 되는데 먼저 연속 동작으로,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부 비만 없어지는 만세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내리시고 다음은 디스크를 없애주고 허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가슴 펴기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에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관절염을 없애주는 기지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은 폐도 좋아집니다. 감기에도, 어, 강한 면역력을 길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예, 어깨 결림을 없애주고 어깨 뭉침을 없애줘서 현기증을 사라지게 하고 뇌 질환도 예방해주는 뒷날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으로는 간을 튼튼하게 하고 당뇨병을 없애주는 기마 자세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드 스쿼트 동작입니다. 이 운동은, 어, 광개토 대왕부터 연-, 그 연개소문에 이르기까지 수천 명의, 어, 수만 명의 그 고구려 군사들이 모여서 아침에 이 운동을 하고 전쟁터에 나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운동을 천선도라고도 합니다. 자, 올리겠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 이 간이 튼튼해지고, 어, 혈당을 허벅지에 저장을 하기 때문에 당뇨병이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괄약근 브이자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이의 심장이라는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키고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괄약근을 튼튼하게 해서 기력과 정력을 튼튼하게 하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요실금도 없어지고 생식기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종아리를 붙이고 괄약근에 힘을 줍니다. 손은 너무 힘을 주면은 그 괄약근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손은 계란을 쥐듯이 가볍게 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종합적으로 연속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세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십 초 동안 하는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 가슴 펴기 운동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 기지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 뒷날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으로 기마자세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으로 괄약근 브이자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아리를 붙입니다. 안 붙는 분들은 최대한 붙이고 괄약근에 힘을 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감사합니다. 아, 이 운동으로서 우리 경찰분들, 경찰 가족 되시는 분들, 많은 여러 국민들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사십시오.